술 먹으면 안 되겠어. Hi, 리비입니다. 오늘은 어, 제가 몇 주 전서부터 고수 케이크에 대한 디엠을 진짜 많이 받았어요. 네가 고수를 그렇게 좋아한다면 고수 케이크도 먹어봐라. 약간 이런 <laughs> 이런 느낌이 아니었나 싶은데, 제가 고수를 아무리 좋아해도 어, 케이크에 고수는 아니지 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래도 궁금하잖아요? 그래서 오늘 뽀니랑 고수 케이크를 먹고 왔습니다. 그러면 고수 케이크 먹는 영상을 보시러. 아니, 메뉴를 보는데 고수 케이크는 그렇다 쳐. 그래. 근데 엔초비 퀴나망도 아니야. <laughs>
야, 감태 퀴나망.
그건 그래도 맛있어 보이거든?
와.
근데 엔초비 퀴나망 뭔지 상상도 안 가.
엔초비는 진짜, 어, 상상도 안 가.
근데 네가 만약에 진짜로 빵을 생각하는 사람이라면 저런 걸 도전해봐야 되지 않을까?
어. 그럴까?
<laughs> 야, 저것도 너무 대놓고 뿌리다. <laughs> 핑크 딜 케이크. 이, 이게 맞는 거지?
맞는 거야, 맞는 거야.
그리고 얘가 엔초비 퀴나망이래요.
엔초비. 나 엔초비 파스타도 안 먹어봤어.
<laughs> 멸치잖아, 멸치. 아이스크림부터 먹어볼까요?
자, 아이스크림 먹어보자.
여기 너 먹겠다.
가보자.
가보자.
아이스크림.
응.
진짜 바질이야.
아, 너. <laughs>
바질 셔벗.
어, 아니 바질 페스토 진짜 아이스크림에 섞어 먹는, 어, 너무 너무 이상한데?
셔벗.
우와. 아, 토마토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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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이 먹어볼게요. 그 다음 뭐 먹을래?
맞아, 맛은 있어. 고수 케이크 먹어볼까?
가볼까요, 고수? <laughs> 어, 야, 근데 쟤 너무 대놓고 그냥.
단면은 이렇게 크림이야, 거의.
음, 단면, 단면 되게 어, 저 한 번만 돌려주세요.
어, 이렇게?
아니요, 그 반대쪽이요.
요, 요렇게?
네, 우와, 감사합니다.
난 맛있는데?
맛있어.
응.
레몬. 레몬 맛하고 크림치즈.
맞아, 새콤한 레몬하고 부드러운 크림하고 진짜 크림치즈 맞아.
응.
크림치즈하고 고수향이
응, 응. 응.
진짜 가볍고 산뜻하고 상큼하고 부담스럽지 않고. 고수 먹게?
맛있는데?
고수 잎이랑 같이 먹어줘? 그 비주얼 너무 유튜버 같아.
레몬에 묻히고 고수 위에 꽂힌 걸 씹어 먹지 않는 이상은 그렇게 고수 맛이 심하게 나지는 않아요. 향은 들어오는데. 그리고 시트 되게 촉촉한데? 시트 되게 맛있고.
상큼하고 부드럽고 잘 어울리는데?
맞아.
맛있는데?
크림이 안 무거워서 좋다.
음.
음. 얘도 먹어봐.
잘라줘.
그래. 나와?
그렇게 죽인다고? 아, 진짜 웃기네. 오, 초코시트인가? 라즈베리? 그러게 나는 똑같이 부드러워. 너 딜이 무슨 맛인지 알아?
여기, 아니, 몰라.
나도 몰라.
응. 응, 알겠다. 풀을 씹어봐. 풀을 씹으니까 알겠다.
허브, 허브 맛.
어, 스테이크에 올라가는 허브 맛.
아, 로즈마리?
음, 진짜 샴푸 맛 나, 샴푸 맛. 고수가 화장품 맛이라고 하는데 아니야. 얘가 진짜 화장품 먹는 맛이에요. 얘가 음, 음, 음. 향기로운 바디워시를 먹는 맛. 이거 뭔가 밀크티 맛 나지 않아? 크림은?
어, 그러게.
그치? 크림은 밀크티 크림인데?
찻잎, 찻잎향?
응.
그냥 맛있는 케이크인데?
아니, 얘를, <laughs> 얘를 한 번만 씹어보라니까? <laughs> 맛있어? 그러면 얘를 먹어봐. 아니, 조그만 거 줄게, 조그만 거.
아, 그래.
풀을 앞니로 짜근짜근 씹어봐.
음. 바디워시.
<laughs>
진짜, 진짜 향 좋은 바디워시.
그치? 진짜 바디워시.
합성 착향료 이게 아니라 자연의 향 그대로 가져온 바디워시.
썰어볼게.
오케이. 와, 진짜. 안 비리겠지, 근데 진짜? 안 비리겠죠?
멸치빵. <laughs> 맛있다.
맛있어?
아니, 그러니까 <laughs> 아, 그러니까 스웨덴에서 먹었던 그 절인 생선들이 다 이따군, 이딴 식의 맛이었거든요.
네가 먹으면 되겠다.
근데 여기서 더 삭힌 맛? 약간 삭힌 생선의 맛이 나요. 청어같이 삭힌 생선의 맛이 되게 진하고 거기다가 크림치즈랑 향신료가 들어가니까 너무 세, 일단. 근데 빵 자체가, 퀴나망 자체가 버터 맛이 진짜 진하고 진짜 맛있어서 저는 괜찮긴 해요.
키나망 자체는 진짜 맛있어요.
맞아, 맞아, 맞아.
버터가 약간 버터에 절여진 그 속 내도 너무 촉촉하고 맛있고 버터리하고 또 겉에는 또 바삭바삭해요. 너무 맛있는데 제가 지금 진짜 입에서 약간 저항하는 그 느낌이 뭐냐면 진짜 그 절인 삭힌 뭔가 그 생선 맛이 야, 진짜 맛있게 나왔어. 오, 맛있게 생겼어.
무화과 맛있어?
무화과가 엄청 진해. 약간 한약 맛 같아. 와, 뭔가 말을 많이 안 해서?
<laughs>
멋쟁이들.
응. 와, 육만 원 순삭. <laughs> 빵해장 쌀국수.
밥 한 공기.
나초 치즈랑 부리또 볼. 이렇게 고수 케이크 먹은 날이랑 같은 날은 아니에요. 같은 날은 아닌데 어, 오늘 일정이 좀 있어가지고 나갔다가 들어왔고요. 데낄라. 약간 멕시코 필로다가 해가지고 데낄라에 어, 데스페라도스 해가지고 대맥으로 먹어보겠습니다. 깍! 이렇게 짠! 오, 나, 내가 비쳐.
아, 고수 브이로그니까 고수 들어가는 음식들을 좀 찾다가 이제 멕시코 음식들이 또 고수랑 먹으면은 맛있죠? 그래서 부리또볼, 부리또 볼하고 이 나초치즈, 저번에 얘기했던 그 나초치즈를 시켜봤습니다. 얘가 비주얼이 일단 장난이 아니거든요? 장난이 아닌데? 근데 여기에다가 체다치즈 요거 소스 듬뿍 주신 거 요걸 뿌려 먹으면 뒤집어지게 맛있겠지? 이렇게 나초 잘 먹겠습니다. 음, 위에 있는 애들이 소스에 절어가지고 안 바삭거려. 음. 그리고 얘가 부리또 볼이거든요? 부리또 볼에는 고수를 잔뜩. 풀밥이다, 풀밥. 음! 진짜 맛있다. 음! 음! 사워크림 최고. 음. 이거를 넣고 라임도 하나 짜넣어줄게요. 아, 와, 음, 고수향 너무 좋다. 음. 그리고 나초는 따로 치즈 주신 거 있거든요. 여기에 이렇게 미친 듯이 듬뿍 치즈. 나초의 고수는 별로려나?
짠! 아. 아. 음. 데스페라도스가 있었으면 좋았겠지만 어차피 데낄라를 섞으면 도수는 비슷해질 테니까. 비주얼이 뭐 거진 고수덮밥 같긴 한데 음. 음. 아, 속트름했다. 그리고 나초랑 계속 먹을게요. 음. 술이 계속 있어.
얘는 자몽 사뒀던 거거든요. 아! 배터리는 없다. 음, 진짜 음료다. 근데 여러분 지금 배터리가 없어요. 아마 요것도 거의 다 먹었고 제가 요것도 천천히 이렇게 데낄라 해가지고 먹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촬영은 아마 여기까지 하지 않을까 싶고요. 내일 아침 먹을 때 영상 켤게요.
어? 어?
와. 왕. <laughs> 와. 지금 눈이 좀 쌍수 다시 한 것처럼 됐는데, 어, 어제 마이네임을 보고 잤더니, 음, 이렇습니다. 마이네임 꼭 보세요, 여러분. <laughs> 얘는 고수가 들어간 왕 장우영 라면이래요. 장우영님이 유튜브에서 이렇게 라면 끓여 드시는 걸 봤는데 맛있겠더라고요. 땅콩버터가 좀 잉스럽긴 하지만 잘 먹겠습니다. 혓바닥 타는 줄 알았네.
어, 맛있다, 근데. 음. 식초를 더 넣어도 됐겠는데? 이거는 매운 라면으로 해 먹으면 더 맛있을 것 같아요. 음. 똠양꿍이랑은 거리가 좀 멀거든요? 그거는 레몬그라스가 진짜 들어가야 될 것 같고, 똠양꿍이랑 거리가 있는데 그래도 고수랑 라임이 들어가가, 라임 맛이 확 들어가가지고 진짜 어디 동남아에서 먹는 것 같아요. 맛있다. 맛있다. 음. 고수를 음. 이건 고수랑 라임이 많은 게 맛있어요. 음.
음, 와. 다음에 다시 해먹고 싶어요. 근데 다음에 다시 해먹을 때는 조금 매운 라면으로 고기를 안 넣고 먹을 것 같다. 아무튼 아점은 이렇게 먹었고, 이따가 저녁에는 친구들 만나기로 해가지고 어... <laughs> 술 먹을 것 같아요. 술 먹는 걸 넣을지 말지는 좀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절대 못 올려 이거.
이차! 이차!
이거밖에 못 써. 이런 거밖에 못 쓴다고.
이차! 맞아. 이거, 이거밖에 못 써.
야, 이제부터
죽겠어.
어?
죽겠다고.
좀 이거 좀 싸가서 있는 거나 좀 해장해야지.
빨리 가줘. 빨리 가줘. 아이고, 마라탕. 고수 음식하면 역시 마라탕이죠. 어제는 <laughs> 제가 숙취 때문에 정신을 못 차려가지고 카메라를 켤 생각도 못하고 그냥 대충 해장했어요. 대충 해장하고 고수 브이로그니까 마라탕이 무조건 들어가야겠다 싶어가지고 지금은 이틀이고 마라탕 시켰습니다. 이제 숙취가 하루 꼬박 날려야 되는 걸 보니까 술 먹으면 안 되겠어. 아, 와, 음. 아, 이거 좋다. 분모자.
네, 새우간장. 음, 맵다. 아이고 씨. 음. 음. 목이버섯, 백목이. 어. 음. 연근. 음. 음, 음, 음. 여기까지 찍고 천천히 계속, 어, 컴퓨터 하면서 먹을 것 같아요. 맵다, 매워. 음. 음.
이번 주 고수 브이로그는 여기서 끝. 고수 들어간 음식들이 생각보다 많아가지고 음, 영상 그래도 꽤나 길게 나올 것 같아요. 다음 주에는 그러면 음, 뭔가, 뭔가 가지고 돌아오겠습니다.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하고 즐거운, 어, 주말이니까 즐거운 한 주 되세요. 바이!